안녕하세요. 지금 갤럭시S23 울트라 게임 테스트를 잠깐만 해보려고 해요. 게임은 배그 뉴스테이트, PUBG 뉴스테이트 그거고요. 촬영은 S22 울트라로 하고 있고, S23 울트라 지금 게임 테스트를 좀 돌려보려고 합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보자. 그래픽 설정, 프레임 속도 최대로 돼 있고 90프레임? 90프레임까지 최대 나오나봐요. 낮음, 보통, 높음, 울트라, 익스트림, 최대 90 뭐 이렇게 있는데 최대 90까지도 나오나봐요. 그래픽은 울트라로 올려볼게요. 익스트림? 익스트림 <laughs> 옵션은 있는데 아직 지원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픽 최적화 on, 해상도 높음, 고해상도 텍스처. 고해상도 텍스처를 하려면 추가 다운로드를 해야 되네요. 잠시만 끊어갈게요. 용량이 860메가. 다른 옵션 잠깐 보죠. 그 사이에 anti-aliasing 올리고 사막 모션 최적화, 밝기 뭐 특별히 됐고 그냥 스탠다드, 소프트, 그래픽 API는 Vulkan, 카메라 시야는 가만히 두고, 자, 고해상도 텍스처 다운로드가 완료됐고 한번 돌려볼게요. 지금 3인칭이고 솔로 확인 시작. 좀 더 편리한 자세로 집에서 테스트해보고 싶은데 대여 시간이 4시간밖에 안 되는 관계로 조금 불편하게 하겠습니다. 소리가 지금 안 나는데, 소리 너무 줄여놨나? 이제 소리 좀 나죠? 지금 대기방이라서 아직 시작을 안 했네요. 자, 이제 게임 대기 시간이 돼서 시작하고 있고, 제가 22 울트라에서도 이 게임을 조금 해봤고 지금 23 울트라에선 처음인데 옵션을 최대로 올렸을 때 아직 대기방에서는 괜찮아요. 이따가 교전할 때나 그럴 때 끊김만 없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 접속 많이 하는 그리고 고사양 게임에서 어떨지 모르겠네요.
테스트할 시간이 많이 부족한 게 아쉽습니다. 처음 했을 땐 죄다 봇이 나오던데, 이름이 뭐 한글 아이디도 있고 한데 뭐 중국 아이디도 있고 일본 아이디도 있는데 죄다 봇이었어요. 보면 한두 명 빼고는 다 봇인 것 같아요. 그래도 봇이랑이라도 한번 싸우는 봐야겠죠? 지금 화면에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테스트하기 참 힘드네요. 자, 또 이 게임 초짜다 보니까 가뜩이나 게임도 초짜인데 게임 돌리는 것도 보여주려니까 상당히 힘듭니다. 안에 들어가야지. 자, 총은 자동으로 먹고, 집에서 할 때는 엑스박스 패드에 연결해서 써보려고 했는데 동작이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조준하는 거나 그런 면에서 아쉽게도 엑스박스 패드랑은 제대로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아요. 2층 올라가는 데가 없나? 소리 좀 더 높이고. 어우, 아무래도 보시겠죠? 순식간에 잡았습니다. 스르륵으로 바꾸고, 보자, 보자. 조준을 하면, 아하, 좌우 기울기까지 할 수 있네요. 수류탄 던지기는 방향 이렇게 해서 던지고, 저기 왔죠? 아무래도 봇인데 왜? 아, 씨. 뭘 도망을 가? 자동 사격 안 해. 자동 사격이 또 꺼져 있나 보네요. 자, 이제 샷건 버리고. 아, 어렵다, 어려워. 아, 이게 저격총이구나. 또 발소리가 나죠? 저격총은 됐고, 그러면 총을 바꿨습니다. 탄, 또 저기야. 봇들 너무 쉬운데? 발소리만 잘 들어도 적 잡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네요. 약 좀 먹고. 레드 존 떨어지고 있고요. 드링크 하나 더 먹고. 재장전. 네, 필드로 좀 달려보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지금 자기장 안에 있고, 모바일은 자동 달리기가 더 중요하네요. 이거 없으면 불편해서 게임하기가 힘들겠죠? 저기 좀 나와야 될 텐데.
가운데로 가보겠습니다. 방향 돌려서 총 넣는 게, 이렇게 하면 넣는구나. 오예, 죽을 뻔했죠? 총 넣고 가다가 바로 봇을 만나네요. 회복하고 가방에서 부착물이 많이 없는데, 이것까지는 제가 귀찮아서 못하겠습니다. 부착물이. 근데 그거 없어도 웬만큼 조준하고, 어이, 어디야, 어디야. 웃긴 게, 아니, 총을 그렇게 맞는데 피가 느리게 달아요. 아무래도 봇이라 그런지 피가 막 쭉쭉 달진 않더라고요. 또 저기다. 어디야. 좀 회복 좀 하자. 회복 좀 할라 치면 달려오고. 자, 지도 보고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아무래도 모바일 환경이다 보니까 고화질, 최대 그래픽 옵션 이렇게 올려도 PC에서의 만큼 극적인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모바일에서 이 정도면 고화질이다, 고사양이다 정도지 막 엄청 체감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모바일 게임 이런 걸 요즘 별로 하진 않아서 더 그렇게 느껴지네요. 보신 것 같은데 이걸 도망가? 어디야? 여기 있네.
아니지, 아니지. 총 들고 어디 갔어 시체. 한 명이 더 쐈는데? 아이, 놀래라. 마커 제거. 여기 싸우고 있네요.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조준하니까 힘드네. 어디야? 보니까 죄다 보시고요. 11명 남았습니다. 원래 이렇게 길게 찍을 생각도 없는데 또 한 판은 해봐야겠죠? 또 한 판은 해보고 평가를 해야 제대로 된 평가가 아닌가. 지금 15분 넘었고 한 판 하려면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모바일로 20분이면 상당히 긴 시간인데 한 판 한 판 시간이 기네요. 어디야? 여기 있다.
빨간 거 어디 갔어? 구급상자. 이쪽이었는데? 구급상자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저기죠? 어디야? 아, 피구공? 어딘데? 아, 옆에. 이건 사람인 것 같네요. 아, 잡았다. 마지막 3명 남았습니다. 저 있다.
자, 뭐 봇들이랑 싸우고 한 명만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한 명이나 두 명 정도만 사람이었겠죠? S23 울트라로 돌려본 결과 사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테스트해서는 이게 감을 잘 몰라요. 좀 더 통제된 환경에서 해야 되는데 그냥 한번 돌려봤다, 요 정도로만 보면 되겠습니다. 아직 한 판 돌리는 정도로는 발열이 크게 심하지 않았고요. 옵션 거의 최상으로 다 올린 상태에서 크게 무리 없이 돌아갔습니다. 갤럭시 S23 울트라로 돌리는 뉴스테이트, 배그 뉴스테이트 테스트는 여기까지 할게요.